자존감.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나 혼자 알고 기특해하는 일이 많아질 때 자존감이 올라간대. 캠핑클럽에서 이효리가 자존감을 말할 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내가 자존감이 높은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나아가는 사람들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을 하는 것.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 계속 이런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다. 처음에 이런 포부를 공개했을 때 대다수의 반응은 왜? 였다. 나는 이런 일을 할 때 만족감이 크니까 라고 말은 하지만 그럴 때면 내가 괜히 자신감이 없어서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에 괜한 부담을 느끼는 걸까? 그래서 자꾸 바보 같은 짓을 반복하는 걸까 생각하기도 했다. 얼마 전 회사에서 태니지먼트 워크숍을 했는데 나의 태도 중 확신이 제일 높게 나왔다. 나의 선택을 내가 믿어주는 것. 강사는 이를 확신이라고 했다. 나는 누군가 알아주든 몰라주든 그냥 내가 아니까, 내가 선택했으니까, 내가 하는 일은 중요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왔다. 물론 억울할 때도 있다. 아니 많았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한다는 건 생각보다 서글픈 일이고 더군다나 옆에서 왜 말을 안 해? 라고 부추기기라도 하면 그렇게 내가 한심할 수가 없다. 특히 내가 한 일을 몇 배로 부풀려서 말해야만 하는 회사라는 곳에서는 더더욱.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알아줘야 할 사람은 몰라줘도 꼭 누군가는 알고 있다. 상사는 몰라줘도 후배는 알고 있다든지, 우리 팀 사람은 모르는데 다른 팀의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알고 있다든지, 이건 정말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하면 가족이 있고 애인이 있다. 그러고 보면 나를 포함해 2명 이상은 나를 기특해하고 있다는 것인데 사실 나는 그거면 충분한데. 자존감이 낮고 높고를 떠나서 어딘가에 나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묵묵하게 할 일을 하는데 뭔가 모르게 현타가 오고 있다면, 우리는 유명한 사람은 안 될지라도 중요한 사람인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실컷 기특해 하자고.